안녕하세요. 성근이네 농장입니다. 자, 오늘은 칠월 팔일 화요일인데요. 제가 이제 퇴근을 네 시 사십오 분에 하거든요. 집에 오면 다섯 시예요. 그래갖고서 출발할 때 삼, 그 회사, 회사 근처에 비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차피 집 근처니까 한 십 분 거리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아, 집에도 조만간에 비가 오겠구나 해고서 집에 열심히 달려왔어요. 그래서 비료를 싣고서 헛골에다가 이제 비료를 뿌리려고 어, 달려왔는데 딱 뿌리기 시작하자마자 비가 막, 막 쏟아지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보시면. 아, 그래갖고 헛골에다 뿌리는 걸 중단을 했습니다. 이게 헛골에서 비가 이렇게 막 빗물이 너무 이렇게 흘러 넘치면 말 그대로 그냥 다 씻겨서 내려오거든요. 그래서 뿌리다 말았습니다. 아, 제가 지난번에 양수기로 헛골에다가 물 대는 걸 보여드렸는데, 어, 정말 한 다섯 시간 이상을 줘도 이 정도는 안 되거든요. 근데 지금 삼십 분 정도 오고 있습니다. 삼십 분 정도 막 진짜 말 그대로 소나기가 쏟아지고 있어요. 지금도 계속 내리긴 하는데 지금 비 내린 지 한 삼십 분 정도 됐거든요. 아, 그런데 진짜 엄청난 양의 물이, 빗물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아, 정말 농사는 하늘과 동업해야 된다는 말이 정말 딱 맞, 딱 맞는 것 같아요. 아무리 사람이 양수기로 이렇게 물을 대줘도 빗물에 비할 바가 아닌 것 같아요. 아, 보시면 진짜 빗물이 엄청나게 내려오고 있습니다. 지금 뭐 빗물이 이렇게 내려와도 빛이, 그 밭이 약간 좀 비탈진 밭이라, 어, 물이 금방 빠지거든요. 그래서 배수, 배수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아, 진짜 낮에는 너무 더워서 진짜 폭염이 너무 심해갖고서 고추들이 축축 처졌을 텐데, 음, 비가 이렇게라도 오니까 한결, 어, 좋아질 거예요. 이렇게. 오늘 새벽에도 비가 세차게 내렸었거든요. 오늘 새벽에도 제가 밭에 한번 고-, 이 헛골에 한번 들어가 보려고 했는데, 어, 지, 질어갖고서 들어가질 못했거든요. 근데 지금도 뭐 이 정도로 오면은 완전히 가뭄 해갈은 완전히, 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동네는 비가 오는지 어떤지는 잘 모르겠지만 저희 동네는 정말 반가운, 어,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세차게 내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저녁들 맛있게 드시고 늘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